매직큐브 탐험대 친구들 안녕!
안녕!
난 탐험대장 탐탐!
난 몽키.
친구들, 지금부터 전설의 우정큐브를 찾아서 신나는 모험을 떠날 건데,
친구들 함께 떠날 준비 됐어?
준비됐어?
그럼 우리 다 같이,
그래, 다 같이 전설의 우정큐브를 찾아서
출발!
출발! 예! 오늘은 어떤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오, 저기, 저기. 우와, 풍차다, 풍차. 친구들, 풍차와 튤립하며 떠오르는 나라가 어디지? 뭐라고? 뭐라고? 아, 그래, 바로 네덜란드야. 우와, 정말 아름답다. 그치? <laughs> 오늘은 세계 여행인가 봐. 아, 즐겁다, 즐겁다, 즐거워. 그래, 아름다운 네덜란드에서 퍼즐 미션을 풀고 다음 나라로 우리 이동해볼까? 그럼 우리 미션 카드를 찾아보자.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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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오늘의 첫 번째 퍼즐 미션, 마스터카드 1단계, 블록은 5개 사용, 제한시간 없음. 빨리 푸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생각하고 상상해서 정확하게 문제를 푸는 것이 중요해요.
마스터카드? 블록이 5개? 아, 진짜 어렵겠는데? 하지만 우리 매직큐브 탐험대와 함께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 우리 다 같이 미션 확인! 퍼즐에 사용할 블록은 초록 블록, 남색 블록, 노랑 블록, 주황 블록, 보라 블록. 자, 그럼 시작해볼까? 미션 도전! 친구들, 당황하지 말자. 당황하지 않는 거야. 탐탐이 절대 당황하지 않았어. 차근차근 생각하고 상상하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잠시만. 저기 주황 블록이 깜빡인다. 깜빡이고 있어. 그래, 지금까지 깜빡이는 건 힌트였어. 힌트. 그래, 좋아 좋아. 그러면 주황 블록을 먼저 사용해 보는 거야. 주황 블록을 그러면 자, 이렇게 먼저 내려놓고 다음은 어떤 걸 해볼까? 모양이 3개, 3개 올라가고 이쪽이니까 이렇게 탐탐이는 남색을 짜잔! 이렇게 한번 맞춰볼 거야. 맞춰보고 우리 이쪽 뒷벽으로 3단이 서야 되잖아. 3단이 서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 그러면 노란색을 이렇게 올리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그치? 노란색을 올리고 녹색을 먼저 올려볼까? 이렇게? 오! 거의 모양이 다 나온 것 같아. 그러면 보라색을 이렇게 올리면 33333 안에 피고 이거야, 이거야. 우와, 이렇게 미션 성공! 예! 와, 저기 봐, 저기. 오, 개선문과 에펠탑이 보인다. 정말 멋지다. <laughs> 친구들, 여기는 어느 나라지? 뭐라고? 뭐라고? 아, 그래. 바로 여기는 프랑스야, 프랑스. 꼭 한번 와보고 싶은 나라였는데. 우와, 정말 멋지지, 멋지지, 멋지지. <laughs> 그럼 이곳에 숨겨진 미션을 한번 풀어볼까? 그럼 미션 카드를 찾아보자. 간다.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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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롱.
두 번째 미션, 넘버 매트릭스 마스터 1단계.
친구들, 우리 다 같이 집중해서 미션 확인! 퍼즐에 사용할 블록은 보라 블록, 주황 블록, 노랑 블록, 남색 블록, 파랑 블록. 좋았어. 가보자. 미션 도전! 괜찮아, 친구들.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우리 생각하고 상상해서 차근차근 풀어보면 되는 거야. 자, 잘 봐보자. 저 평면도의 모양과 숫자를 기본적으로 입체 퍼즐의 모양을 머릿속에 그려보는 거야. 그 모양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생각해봤어, 친구들? 자, 한번 생각해보자. 3, 3, 3, 2, 2, 1, 2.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탐탐이는 오른쪽 계단 모양의 노랑 블록을 한번 먼저 사용해 보겠어. 노랑 블록을 짜잔. 자, 그리고 가운데 두 개, 세 개가 나올 때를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
좋았어. 이렇게 잡고 둘, 둘, 셋이야. 요 밑에 하나가 비어있는데 여기를 파랑 블록을 넣으면 앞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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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가 완성이 됐어. 오, 괜찮아, 괜찮아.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친구들도 잘하고 있지? 좋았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자, 그리고 뒤에는 333이야. 333. 333을 이렇게만, 이거는 333이 안 되는데? 잠깐만. 3, 4, 4가 된, 자, 요것만 빼고. 거의 다 온 것 같아. 거의 다 온 것 같아. 자, 그러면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놓고 주황 블록을 이렇게 놓으면 3, 3, 3, 2, 2, 2, 2, 1, 1. 빠졌어. 빠졌어. 이번 미션도 성공! 예! 와, 친구들, 저기 만리장성이야. 만리장성 저게. 우와, 정말 거대하다, 거대해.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여기는 어딜까? 어디? 어디? 그래, 바로 중국이야. 중국, 중국, 중국. 거대한 중국에 숨겨져 있는 미션을 한번 풀어볼까? 좋았어. 그럼 미션 카드를 찾아보자. 뾰롱 뾰롱 뾰로롱.
오늘의 마지막 미션, 컬러 매트릭스 마스터 1단계.
오늘의 마지막 미션도 할 수 있다. 미션 확인! 퍼즐에 사용할 블록은 보라 블록, 노랑 블록, 남색 블록, 녹색 블록, 파랑 블록. 좋았어. 미션 도전! 친구들, 컬러 매트릭스는 색깔을 잘 보고 차근차근 색상별로 보이는 위치에 블록을 가져다 놓으면 되는 거야. 잘 알고 있지? 자, 그럼 시작해보자. 자, 앞에서 본 블록의 모양에, 그래, 녹색 블록, 파랑 블록이 다리 모양인 것 같아. 좋았어. 그러면 녹색 블록과 파랑 블록을 한번 다리 모양으로 내려놔 볼까? 이렇게? 이렇게인가? 그래. 일단 이렇게 다리 모양. 정면에서 본 거는 맞는 것 같아. 그리고 보라색이 있어. 보라색이 여기에 놓으면 정면에서 맞는 것 같고, 남색이 이렇게인가? 아, 여기가 들어가나 보다. 아닌가? 잠깐만. 얘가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맞는 것 같아.
위에서 볼 때도 그러면 이 위에서 세 개만 보여야 돼? 노란색? 노란색이 정면에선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이게 맞는지 한번 우리 확인해 볼까? 정면에서 봤을 때 모양, 정면에서 봤을 때와 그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 남색, 녹색, 노란색이 보이고 보라색. 위에서 본 건 맞고 앞에서 봤을 때도 맞네. 맞아. 맞았어. 이번에도 성공! 예! 오늘도 모든 퍼즐 미션을 성공, 성공, 성공! 예! 친구들, 오늘의 세계여행도 우리 매직큐브 탐험대가 있어서 정말 즐겁고 행복했어. 친구들, 정말 정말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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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우리 다음에 더 신나고 멋진 모험으로 다시 만나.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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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